아,
지금 뭐 하세요?
어, 저 비트코인 캐고 있어요. 같이 캡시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비트코인 그렇게 캐는 거 아닌데요?
네? 이거 아니에요? 돈은 중앙은행에서 만들어지죠. 우리나라는 한국은행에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가상화폐는 이런 기구가 없습니다. 돈을 발행하는 곳이 없다는 거죠. 이 말인즉슨 누구나 발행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런 가상화폐에도 원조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돈이라는데 만질 수는 없고 채굴하는 거라면서 곡괭이로 캐는 건 또 아니라는 얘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수학 문제를 푸는 겁니다. 컴퓨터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면 그 대가로 비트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비트코인을 만드는 과정을 광산업에 빗대어 마이닝, 채굴한다고 하고 비트코인을 만드는 사람을 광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아시겠죠? 비트코인을 얻기 위해 풀어야 하는 수학 문제는 원래도 어려운 편이었는데 점점 문제의 난이도가 올라가서 이제는 일반 컴퓨터 한 대로는 수십 년이 걸려야 풀 수 있을까 말까라고 해요. 그래서 성능 좋은 컴퓨터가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하는데 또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은 발행할 수 있는 총량이 이천백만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채굴 문제를 풀어서 나오는 비트코인의 양은 대략 사 년마다 절반씩 줄어들고 있어서 이렇게 따졌을 땐 아마 이천백사십 년이면 더 이상 캐낼 비트코인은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고요? 만든 사람이 그렇게 설계를 해놨기 때문인데요. 현재까지 약 천구백만 개의 비트코인이 채굴되었고 남아있는 비트코인의 양은 약 이백만 개 정도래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채굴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한정판인데 매진임박이다? 와, 이건 못 참지. 이게 바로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인 한정성이라는 건데요. 비트코인이 제이의 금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었던 거죠. 지구상의 금을 다 캐서 모아놔도 자유의 여신상 부피도 안 된다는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그 수가 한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첫 거래 당시 이 점 칠 원이었던 비트코인은 현재 약 사천팔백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십이 년 만에 무려 천만 배가 올랐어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시세는 정말 시시각각 변해서 보다 정확한 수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글에 비트코까지만 쳐도 바로 시세가 자동 완성되니까요. 한번 두들겨 보시기 바랄게요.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은 대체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천팔 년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홉 쪽짜리 논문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누구도 소유하지 않고 수학 문제를 풀면 만들어지는 화폐, 비트코인이 발행되죠. 그런데 왜 만들었냐? 사토시 나카모토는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중앙은행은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어야 하지만 화폐 통화의 역사는 그 신뢰의 위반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 시스템을 못 믿어서 만들어버린 거죠. 그도 그럴 것이 논문이 발표된 그해 구월 미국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을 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찾아오면서 은행 등 금융기관을 마냥 신뢰할 수 없다는 사회적 불안감이 비트코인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는 자신이 천구백칠십오 년 일본에서 태어났다고 주장했지만 밝혀진 건 없습니다. 사토시에 대해 아는 거라곤 그가 최소 백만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는 것뿐, 무려 칠십조 원이 넘는 비트코인을 이 사람 혼자 가지고 있는 건데요. 그는 가진 비트코인만으로 전 세계 부자 이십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홀연히 자취를 감춰버린 사토시 나카모토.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의 비트코인 지갑에서는 딱 한 번 송금 기록이 있었는데요. 비트코인 개발 당시 시연을 위해 전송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 가치가 처음 만들었을 때보다 천만 배 이상 올랐는데 야, 빼지 않는다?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나 다를까 어마어마한 부자일 것이다. 개인이 아닌 단체일 것이다. 아니다. 죽어서 못 찾는 거다. 라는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사토시로 지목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항간에는 내가 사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자칭 타칭 사토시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 미국의 뉴스위크지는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을 졸업한 일본계 미국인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를 비트코인 창시자로 지목했습니다. 왜 지목을 했느냐? 뉴스위크와의 인터뷰에서 도리안은 더 이상 비트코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맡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본인이 찐 사토시임을 자백했다. 이렇게 받아들인 건데요. 그러나 도리안은 보도가 나간 직후 나는 그냥 엔지니어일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가 도리안은 진짜가 아니다 라는 글을 올려서 이 사건은 일단락이 됩니다. 이번엔 미국 포브스지가 움직입니다. 도리안과 같은 동네에 사는 할피니를 진짜 비트코인 창시자로 지목한 건데요. 할피니는 캘리포니아 공대를 나온 뛰어난 암호학자로 비트코인의 최초 수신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토시 나카모토가 시연을 위해 전송했던 그 비트코인을 받은 사람이 할피니라는 거죠. 또한 할피니는 사토시와 함께 비트코인을 개발했다고 알려졌는데 이 때문에 그가 찐 사토시며 일 인 이 역을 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야, 흥미진진하죠? 하지만 할피니는 자신은 사토시가 아니라고 해명했어요. 게다가 할피니는 루게릭병에 걸려 거의 움직이지 못했다고 해요. 때문에 그가 찐 사토시라 믿었던 사람들도 잠잠해졌는데요. 그렇게 많은 논란을 뒤로하고 할피니는 현재 자신의 유언대로 냉동인간 상태로 보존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그래서 이 사토시의 백만 비트코인은 움직임이 없는 거 아닐까요? 본인이 나서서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호주의 사업가 겸 컴퓨터 공학자 크레이그 라이트. 비트코인 창설 초기 개발된 암호키로 디지털 메시지에 서명하는 것을 시연하며 자신이 비트코인의 창시자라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그의 시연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본인이 사토시라면 지갑에서 일 비트코인이라도 빼보이면 될 텐데 뭐하러 그런 시험까지 하냐는 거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자칭 사토시 크레이그 라이트는 작년 소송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와 비트코인을 같이 개발했다는 데이브 클라이먼의 유족들이 낸 소송입니다. 데이브는 미국의 디지털 법의학자로 이천십삼 년 사망했는데요. 유족들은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는 라이트와 클라이먼 두 사람이므로 사토시 지갑에 백만 비트코인을 반씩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난리도 아니죠. 그리고 유력한 용의자가 아니고 유력한 사토시 후보 테크노 킹 일론머스크. 아마도 유튜브에 사토시의 정체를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일 텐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테크노킹은 유명한 비트코인 신봉자입니다. 또한 일론머스크는 성공한 아이티 기업가 출신으로 암호학과 경제학에 능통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찐 사토시라는 의심에 박차를 가하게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스페이스X의 인턴 직원이었던 사일 굽타가 페이팔이라는 세계 최초의 인터넷 은행을 만들었던 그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은행 간 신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개발했다라면서 썰을 풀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일론 머스크는 몇 년 전 친구가 선물로 약간의 비트코인을 줬는데 잃어버린 게 전부다 라며 찐 사토시 썰을 입막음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사토시라면 백만 비트코인을 처분하지 않은 것도 이해가 갑니다. 굳이 그걸 현금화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암시했는데요. 삼성, 도시바, 나카미치, 모토롤라와 같은 가장 큰 아시아 기업의 앞글자를 따서 비트코인의 창시자로 알려진 사토시 나카모토를 아. 암시하는 트윗을 올린 겁니다. 그런데 해당 트윗을 올린 의도는 명확하지 않았다고 하니 드립은 드립으로 봐야겠죠? 진짜 우리 형, 재치 좀 봐. 소문만 무성한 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확실한 건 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실물 화폐로서 가치가 있는 건가 싶은 분들 계시죠? 일단 대답은 yes! 이건 피자가 캐리했다고 볼 수 있죠. 이천십 년 오월 십팔 일 미국 플로리다 개발자인 라스즐로 헤네치는 커뮤니티에 비트코인으로 피자를 주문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다. 피자 두 판을 주문해주면 만 비트코인을 주겠다 라고 글을 올렸는데요. 그렇게 나흘 후 한 사람이 만 비트코인을 받고 라지 피자 두 판을 헤네치에게 주문해줬는데요. 헤네치가 딸과 함께 피자를 먹는 인증샷을 올리며 비트코인을 사용한 최초의 실물 거래가 성사됨을 알렸습니다. 그리하여 매년 오월 이십이일은 비트코인 피자데이라고 부르며 이를 기념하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이를 시작으로 실제 화폐로서의 가치를 뽐내고 있는 비트코인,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도입한 나라도 등장합니다. 바로 커피의 나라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들이면서 관광산업이 떡상합니다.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가 성장을 했다는데요. 비트코인 채택이 외국인 관광객의 호기심을 자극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겠다는 정치인이 등장합니다. 미국 마이애미 시장 프랜시스 수아레즈는 작년 십이월 한 달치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쾌차!
게다가 퇴직금의 일부도 비트코인으로 받겠다고 선언했어요. 계약금 전체를 비트코인으로 받은 운동선수도 있는데요. 미국 프로 풋볼 선수인 오델 베컴 주니어는 소속팀 로스앤젤레스 램스와의 계약에서 일 년치 기본급 팔억 구천만 원을 모두 비트코인으로 받기로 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돈은 만져야 제맛 아닌가? 그리고 작년에 잠깐이었지만 비트코인으로 자동차를 살 수 있었잖아요. 머스크 형네 차 말이에요. 비트코인으로 장도 보고 차도 산다? 하긴 도토리로 노래도 사봤으니까 뭐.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부터 실제 거래된 사례까지 만나봤는데요. 그래서 그 피자를 주문해준 사람은 지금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을까요? 만 비트코인, 지금 시세로 야, 천오백억! 그리고 사토시 나카모토는 정체를 밝힐까요? 혹시 패스워드를 잊은 건 아니겠죠? 지금까지 아, 그때 살걸 이라고 생각한 비트코인, 이게 머니였습니다.